엄마.
엄마도 옆에 앉을까? 응. 알겠어.
쪼꼬미.
아빠.
아빠도 앉아?
아버지.
어, 나뭇잎이에요? 엄마 줄 거예요?
엄마.
이모 줄 거예요.
아빠.
아빠, 아빠 줄 거예요. 아빠 불러야지, 아빠가 보지.
아빠.
어?
<laughs>
위장하는 거야, 위장. 우와.
에이.
눈 올 때 그래도 장난 아니겠는데. 그래 누워보시죠.
이제 옆에 개미.
개미, 개미.
개미.
반대쪽.
개미 여기 있네.
우리 우리.
개미. 그냥 해줘야지.
개미다, 개미.
개미. 아, 개미 따라가봐.
어쩌고 하자.
알겠다. 설마 죽이는 건 아니겠지?
까까 까까 까까.
까까. 까까를 까까 돌멩이 주면서 까까를. 오렌지, 오렌지. 떠줄까?
아.
떠줘? 음. 음. 어이구 잘 먹네. 이거 아빠 줄까?
응.
어.
아빠.
아, 아빠. 이거 아빠 먹으래요, 자.
우와.
좋아?
에이.
뭐가 좋아?
왜 좋아?
어.
우리. 우리 우리.
<laughs> 예.
우와. 우와.
괜찮아요.
해볼까 이모가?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어떠? 완전 빨갛다, 윤서.
쪼쪼, 쪼쪼.
아무도 안 따라.
아무도 안 가. <laughs>
<laughs>